Now playing in Whiteout.
네 명의 함성으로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보면은 프로토스 정윤종 선수예요. 위쪽은 정윤종 선수고요. 정윤종 선수 ASL에서 저그전 5할 이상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이 김윤환 선수입니다.
실수를 잘 좀 저지르지 않으면서 꽤 안정적인 그런 플레이를 선호하는 정윤종 선수인데, 예, <laughs> 김윤환 선수의 그 경기는 <laughs>
네. 네, 그렇죠. 와, 브레인이 레인을 잡는 날. 브레인과 레인의 대결. 오, 성춘이 형. 예. 네, 패스하겠습니다.
네.
사드론도 정윤종한테는 안 통해. 자만하지 말고 2승 가자. 이런 이야기 해주고 있는데, 김윤환 선수가 지난 시즌5에서 도재욱 선수와 지금 주고받으면서 거기서 승리를 따냈던 기록이 있습니다. 패배도 기록했어요.
예. 일단 뭐 실제로도 좀 재미있는 그런 선수이기도 하고 개인 방송도 재밌는데 이렇게 또 ASL에서 재밌는 그런 장면을 또 만들어줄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네.
네.
머릿속으로 복귀해보면은 한편의 드라마 같은, 예, 이런 그 인생의 축소판 같은, 예, 어떤 그 반전 드라마를 김윤환 선수가 만들어내면서 승자전에 올라왔습니다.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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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두 번째 경기 끝나고 세 번째 경기 펼쳐진데 임성춘 해설위원은 별을 7개를 그렸어요.
네.
벌써 7성입니다.
네.
예, 그만큼
칠성춘.
예.
충격적인 그런 경기였거든요.
네.
일단 오픈은 시작을 했는데 그걸 바라보고 있었던 한두열 선수 경기 치르는 와중에 솔직히 웃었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얼굴 그 화면을 못 봤는데 그 저글링들이 오면 끝나는데 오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네.
먼 길 돌아왔죠.
예.
예, 먼 길 돌아오면서 입구 쪽도 이제 그 상대방에게 입구가, 그러니까 hatchery를 몰래 짓는 와중에, 예, 저글링이 뚫고 들어왔어요. 예, 그런 여러 가지 난관들을 많이 극복을 해내고 mutalisk로 이제 상대방 시야를 최대한 없앤 다음에, 예, 몰래 지어놨었던 hatchery에서 저글링 잔뜩 뽑아서 스포 운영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예, 한두열 선수의 앞마당과 본진을 초토화시키는 이런 한 번의 선택, 예, 이런 아이디어.
네.
김윤환의 어떤 장점이 좀 빛났었던 경기였었지요.
아, 견제 까다롭거든요. 좀 말려요.
아, 김윤환 이거
아, 네.
350, 400 돌파 되기 직전.
예, 이게 와, 이거 뭐
아우, 아우, 야, 잡았어요.
와, 와, 김윤환.
오늘 김윤환 이거 뭔가요?
오늘 김윤환.
<laughs> 예.
네.
여기 조금 걸리긴 했습니다. 그래도 잡았어요.
예.
예, 어떻게 보면 probe가 너무 드론을 만만히 봤어요.
예, 이게 참 슬랩스틱 코미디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약간 좀 멍해 보이는 척하다가 비수를 준비해놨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오,
경기가 이상해진다라는 느낌을 정윤종 선수도 받지 않았을까, 이런
예. 예.
네,
생각이 듭니다.
예, 괴롭히면서 얼마나 또 웃고 있었겠어요, 속으로.
네.
네, 그렇죠.
이거 봐, 못 앉지, 못 앉지? 예, 못 앉지, 못 앉지 했는데 퇴 뱉은 거에 probe가 잡혔기 때문에 하나가 더 나왔죠.
네. 진짜 바보인 척 하다가 여기서 진짜 상대 뒤통수를 제대로 쳤죠.
예.
그렇습니다.
오, 와!
지금 와, 앞뒤 양각 잡고 잡았어요.
<laughs> 이야, 이게? 예.
와, 브레인?
이거 마치 둘러쳐서 지금은 잡은 듯한
네.
예.
이런 모습입니다.
모든 분위기가, 초반
네.
예.
분위기가 지금 김윤환 선수 쪽으로 좀 쏠렸습니다.
이게 불안하거든요.
예.
정찰이 계속 끊기면은 불안하거든요.
예, 무슨 짓을 할지
네.
예.
모르죠. <laughs>
뭐, 히드라가 갑자기 hydralisk den이 올라간 이후에 히드라가 막 우르르 내려올 가능성도 있는 거고, 빨리 lair를 누르고 난 이후에 아무 건물이 지어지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고 싶은 욕심이 정말 많거든요.
네. Hatchery 완성.
이제 다음 정찰을 저글링 한 기가 일단
네. 자, 입구 쪽은 들어갈 것 같은데.
들어갔죠?
네.
역시 반응이 느리죠.
네.
네.
다른 데 신경을 쓰고 있었고.
아래쪽에 hydralisk den이 예, 건설이 되고 있는데 이거 전에 잡았어야 되는데.
아, 이거 제대로 보는데요? 네.
네. 저글링의 한 기가 원래 이제 그 두 번째 second probe를 잡았던 저글링 하나가 내려갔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입구 쪽을 유지하지 못하면서 자신의 의도를 들켰습니다.
예.
네.
다음 정찰이 온다는 사실은 알고는 있었는데 차라리 저글링 한 쌍 더 뽑아서 그냥 틀어 막았으면 오히려 나았을 것 같은데 이것도 속임수로 좀 사용해야죠.
네. 그렇죠.
히드라 숫자 조절을 해가면서 말이죠.
네.
네.
이후에 뭔가 타이트하게 드론을 뽑아서 히드라로 그 최적화시켜서 밀어붙이는 이런 형태의 경기 운영이 될 수도 있고, 히드라를 대놓고 쓰면서 상대방의 방어타워 강요를 무지막지하게 하고 난 이후에 운영을 가는 방법도 있거든요.
네. 앞마당 쪽에서 lair tech 올려요.
자, 앞마당 쪽에다가 네, lair tech 어쨌든 본진 안쪽에서 probe가 빠져나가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렇게 이제 hydralisk den이 건설이 되어 있으면은 입구 쪽에 이제 캐논을 더 건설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여러 가지로 머릿속에 복잡해지는데, 예, 그거 확실하게 좀 파악하기 위해서 zealot을 내보냈죠.
네.
예, 이건 좋은 판단입니다. probe가 안 잡혔을 때 zealot을 바깥쪽으로 내보내서 상대방의 이제 추가 확장 예상 지역 쪽에 드론이 몇 개가 붙는지 혹은 유닛이 어떤 것이 생산이 되는지 눈으로 확인해 주는 거 좋다고 봅니다.
예. 예. 그렇죠. 적으로서도 당연히 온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 추가 저글링을 뽑긴 했는데 자, 이제 백업 오기 직전.
네.
그죠?
앞마당 쪽에 probe가 또 들어가서 계속 지금은 눈으로 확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자, 이것도 이번에는
예, 이건 잡아야죠. 이걸! 와, 이걸! <laughs> 이게 지나가나요?
예, 아까 잡혔었던 그 probe의 유언을 듣고 방탄조끼 입고 왔어요.
네. 와. 와, 이걸 사네요?
네.
예. 결국 뭐 잡히긴 했습니다만 일단 저 hatchery 하나를 더 늘리고 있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한 것도 정말 중요했었거든요.
네, 진짜 필사적인 정찰이었죠. 정찰 probe가 앞마당 쪽에서 드론과 공방전을 벌이다가 드론이 뱉은 침 한 방에 그냥 죽어버리고 난 이후에 second probe가 들어갔다가 입구 쪽에서 한번 잡혔고, 세 번째 probe가 결국 용케 들어가면서 적의 운영 방법을 일단 다 파악하는 데 성공을 했거든요.
네. Spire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예, 결국 본인이 준비했던 빠른 히드라를 좀 들키게 되면서 방향을 전환해버렸는데 정석형으로 지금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5 hatchery 이후에 뭐 한 6 hatchery까지도 바라보는 식으로 나아가려고 하고 있을 것 같은데 로보틱스가 굉장히 빨랐죠.
네.
네.
캐논과 zealot으로 수비하고 있고요. 커서 하나가 좀 날아와서 over로 잡고 있어요.
네, 프로토스의 본진 쪽으로 오던 overlord를 짧은 동선 안에서 빠르게 제압을 했기 때문에 인구수가 막혀있는 틈에 상대방 앞마당 쪽에서 이 타이밍에 overlord를 하나를 더 잡았죠.
또 와요.
예, 인구수를 막아놨다라는 확신이 좀 있기
예.
네.
때문에 세 기까지 지금 예, 많이
와, 이거.
예, 이게, 예, lair가 빠르지 않았거든요.
끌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욕심을 낸 모습이기도 하고 상대가 테크가 느린 것까지도 감안을 해서 로보틱스를 활용한 전략을 준비한 듯 합니다.
네.
네.
인구수 아직까지 막혀있는 상황입니다.
커세어의 공일업 돌려놓고 이제 그 커세어 리버 체제를 통해서 상대방의 수비 동선이 꽤 멀거든요. 그러니까 트리플 지역 쪽과 본진 쪽의 거리가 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바로 그런 것을 공중상의 거리로 왔다 갔다 이동해가면서 지금 견제를 하겠다라는 정윤종 선수의 생각입니다.
예. 일단 시급한데요. 프로토스가 어떤 전략을 세워왔는지를 일단 뭐 공중유닛, 뭐 scourge를 통해서라도 빠르게 확인을 하긴 해야 되는데 정보력이 너무 부족합니다.
네, overlord가 좀 상대방 본진 그리고 앞마당 이곳에서 한 도합 3기 정도가 잡히면서 프로토스의 본진 쪽 안에서 올라가는 테크의 의도 자체를 빠르게 파악하지는 못했어요.
네. 히드라 추가 생산하고 있고요.
예. 이게 바로 결국 욕심이었거든요. 히드라를 조금 일찍 준비를 해놨더라면 그만한 손해를 보지 않았을 텐데, 자, 이제 뽑기 시작하죠, 병력들. 자, 간 보기 위해서라면 뭐 정면에서 툭툭 때려보는 걸로서도 알 수 있죠.
네, 리버가 나와 있어요. 오, 로보틱스를 추가로 더 올립니다.
네, 앞마당 쪽에 로보틱스 하나 있고 앞마당 미네랄 뒤에 로보틱스가 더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두 개가 더 올라갔습니다.
예, 두 개.
네.
3로보틱스예요.
네.
거의 섬에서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인데, 자, 한번 빨리 쳐봐야죠.
네. 네.
네.
말 그대로 진짜 떨어지면은 둠드랍이라는 표현을 예전에 이제 오리지널 때부터 썼었거든요. 말 그대로 멸망시킨다라는 이런 의미로 지금은 생각할 수가 있는 건데.
네. 오.
그렇죠? 둠드랍 유명했었죠?
네.
자, 하나. 지상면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인데요.
예, 로보틱스, 그러니까 상대방의 정찰, 뭐 scourge라든가 이런 부분, 이런 그 유닛들이 들어올 수 있는 루트를 corsair가 장악하면서 로보틱스 숫자를 지금은 최대한 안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한 번 제대로 떨어졌을 때는 정말 그 히드라 한 종류의 유닛으로 막아내기는 너무나도 어려운 이런 다수의 어떤 셔틀과 리버가 떨어질 것 같은데, 자, 올라가는 동선에서 저글링이 있었기 때문에 한 번은 봤어요.
예. 예, 일단 뭐 셔틀 하나 정도는 생각,
자!
예, 첫 타겟팅이 안 됐죠,
네.
네.
셔틀이.
이게 본진 쪽을 슬쩍 지나서 그냥 예, 이 지역 쪽으로 넘어갔을 때, 트리플 지역 쪽으로 넘어갔을 때 육로로 지금은 따라가야 되는 상황이고, 또 중간중간에 시야가 없는 지역을 지나쳐가야 된다는 것도 저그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일 것 같거든요.
네.
그런 걸 적극적으로 지금은 이용을 하고 있고요.
예.
히드라 지금 뽑아서 방어 태세를 갖춰놓고 있습니다.
예, 무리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그 상대방 저그 입장에서는 제대로 된 그 정찰이 되지도 않기도 했고 셔틀 하나 정도 진짜 뭐 시간이 좀 지나서 한 진짜 많아야 두 개 오겠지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준비된 건 3개입니다.
네.
핵폭탄 떨어진다는 거거든요.
네.
로보틱스 하나에서는 셔틀만 주구장창 뽑고 그다음에 나머지 로보틱스 두 개에서는 리버만 계속해서 생산을 해놓으면은 나올 때마다 one 셔틀 two reaver, one 셔틀 two reaver로 지금은 트리플 지역 쪽을 사실 지금 프로토스가 막는 트리플 지역 쪽을 지상군으로 지키려면은 좀 어렵거든요.
예.
네.
근데 리버의 활용을 통해서 공격과 수비를 모두 다 하겠다라는 거, 평소보다 타이밍이 조금 더 빠르고 리버 양이 더 많습니다.
예. 야, 먼저 자리를
한시 쪽으로 들어가요.
이 정도는 안 돼요.
잡고 있는 게 아니라면 이 파괴력 엄청납니다.
자, 내렸습니다. 리버 많아요.
3reaver요, 3reaver!
3 리버.
네, 3reaver 이게 달려 들지 못하고 있고.
예.
달려들기도 어렵고 건물이 또 이쁘게 모여져 있잖아요.
네, burrow는 지금 해놨는데. 아, 붙어있어요. 네, 같이 털입니다. 테크 건물이 파괴 다 됐어요.
네.
자, 기회 봐서 도망가면 그만이기도 한데, 자, 일단 히드라
네, 싸우나요?
그렇죠.
노려봅니다.
네.
자, 셔틀, 셔틀.
네, 하나.
자, 셔틀까지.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와!
자, 이 와중에 와, 본진 쪽에
아니, 김윤환 여기서.
브레인!
예, 모든 수비에 지금은 힘을 다 쏟지 않고 예, 일부 히드라 나눠갖고 트리플 지역 쪽 공략에 들어왔어요.
예.
넥서스.
와!
예, 넥서스는 데미지를 주고 좀 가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은데 조금 더 공격적인 포지션에 잡았다가 뒤로 빠지는데 넥서스는 깨고 가야죠.
네.
예.
넥서스는.
와.
돌아서 지금 깨고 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정윤종에게 멀티를 거는 거거든요, 이거.
그렇죠.
네.
자, 이거
오우!
와, 셔틀!
그 와중에 저 scarab 붙었고
와, 자, 또
잡고, 자, 산개하고.
아케이드 안 돼, 아케이드 안 되니까, 아케이드 안 되니까, 아케이드 안 되니까.
잡아, 또. 와, 이거 또 잡아요. 리버. 아이고.
산개는 안 됐지만, 자,
추가로 두기 더.
자, 요거 넥서스까지 깼어요.
야, 넥서스까지!
깨졌어요. 브레인.
네. 야, 그 와중에 그래도 커세어가 지금은 살아있기 때문에 히드라의 수비 병력은 일부 지금은 남겨놓고 가야 된다라는 이런 좀 부담감은 있습니다. 이 spire가 좀 깨진 상황이라 뭔가 scourge를 동원해서 저 corsair를 제거하기는 좀 쉽지가 않거든요. corsair로 계속해서 상대방의 히드라를 붙잡아 놓으면서 다수의 로보틱스를 바탕으로 트리플 지역적은 반드시 가져가야 이 운영 비용 비싸고 유지 비용 비싼 리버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네. 곳곳에 히드라 배치는 돼 있고, 커세어가 현재 6기 유지 중.
예, 좀 결단력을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뭐 견제도 견제인데 프로토스가 또 이 빠르게 확장을 하려는 그런 의도를 갖고 있었다라는 그런 사실을 알고 있는 입장이라서 수비 병력을 최대한 적게 배치하는 선에서 지금 확장을 막아야 되거든요.
네.
네.
셔틀 3기.
이거 가만히 내버려두게 되면 프로토스 힘이 무지막지해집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burrow까지 지금은 개발을 해가면서 상대가 드랍이 떨어졌을 때 최소한의 어떤 좀 손해로 상대방의 공격을 일부 막아내면서 나머지 병력들은 드랍이 떨어졌다 싶은 시점에는 트리플로 바로 출발!
예, 예.
네.
자,
들어갑니다.
이거 자리 잡으면 무서운데요?
이번 드랍 싸움 이거를 먼저 끊어내나요?
자, 여기 계단 쪽에
하나 내리고 하나 내리고 두 개 내리고.
잘 떨어졌죠?
네, 네.
네, 때려.
우선은 계단.
지상군도 어느 정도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자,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hatchery
아이고.
예.
자체가 전체적으로 방어막이 됐어요.
네. 지금 바리케이트가 돼서 프리딜
예.
예, zealot도 바리게이드 역할을 해줄 수 있죠?
넣을 수 있죠.
아, 이거 scarab 맞기가 너무 좋은 위치라서,
못 들어가요!
네.
예, zealot들은 왔다 갔다 이동하면서 상대방 히드라의 진입만 지금은 늦춰주면 되고, 자, 네.
어우, 좁은 길로 들어온 scarab 한 방 한 방에 히드라가 좀 터지고 있거든요.
네.
으아!
맞으면서 들어가네. 맞으면서 맞으면서.
아니, 히드라 몇 개를 잡은 겁니까?
와, 이거 zealot이 하나 뛰어다니면서 어그로 다 끌고 리버가 하나 지금은 살아남았기 때문에 여기에 드론 빨리 붙이는 것도 좀 어려운 상황이고요.
와.
둘이 합쳐
네.
그러다 보니까 병력을 일부 나눠서 트리플 지역 쪽으로 가지도 못했습니다, 지금.
30kill이에요!
네.
여기서 좀 안전하게 막았어야 다시 한번 역습 가주면서 추가 확장을 끊어줄 텐데 지금 전병력이 리버 둘한테 다 잡힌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네.
좋은 위치를 좀 선점하고 거기서 scarab을 이용해서 병력 숫자 많이 줄였어요.
자, 히드라.
오! 바로 세 개, 세 개.
야, 거기다 3reaver.
자, 근데
한 번 아케이드 하면은
으아! 뻥뻥 터져나가요!
이거를 오!
리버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야, 여기에서도
아, 이거는
으아!
수비하는데 가성비가 안 나옵니다.
예, 이게 지금 몇 개입니까?
네.
또 들어가서 주요 건물도 또 깨져. 저 병력 숫자 조금 부족해서 이 병력 지금 몰아내지 못했어요.
예.
드론들은 burrow를 지금은 하긴 했는데 spire는 한 번 더 지금은 깨졌고.
아, 어떻게든 12시 드랍을 닫기 전에 좀 성공을 할 수 있는 그 권한을 사용했어야 되는데 살짝 그 늦는 바람에 영원히 지금 휘두를 수밖에 없는 입장에 처해버렸습니다.
네, 추가 리버가 지금 갇혀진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여기는 완성이 됐고 캐논 공사까지 끝났어요.
네. 그리고 리버가 뒤쪽에 세 기가 지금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셔틀로 지금은 실어 나르면서 넥서스 좌우에다가 배치하면은 히드라 저 정도의 양으로는 몰아붙이기가 너무나도 어렵고, 다시 리버가 지금은 생산 건물도 깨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리버가 다시 한번 또 추가가 돼서 트리플 지역 쪽을 찌른다면은 그쪽 수비하기가 좀 어려워질 것 같거든요.
네, 리버 4기, 셔틀에 corsair까지 보유 중입니다. 센터 확장 쪽으로 병력 보내고 있고요.
자, 커세어 리버 활용을 할 때 그래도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 그 실수를 좀 노려서 자, 셔틀을 끊어내는 그런 활약을 해줘야 될 텐데 일단 체력 하나 없어요.
네. 그리고 자, 올라가는 와중에 scourge를 한 쌍 배치를 해놨는데 여기까지 오는 데 있어서 좀 시야는 없었었고요. 좁은 구역으로, 예, 입구 쪽 잡으려고 자, 지금 올라가는 거였죠.
위로 쭉 올라가는데 이쪽에는 병력이 없죠. 병력 바로 내리면서
네.
자, 위아래서 둘러싸야 되는데 자, 위쪽은 자, 길목이 좀 좁긴 좁아요.
견제 길목 쪽이거든요. 좁은 길목.
네.
어우!
리버가 잡히더라도 히드라만 다 조지면 그만이거든요.
자, 피해를 좀 감수하면서 네, 가서 그나마 터뜨렸습니다.
네, 구석에다가 떨어진 거 그래도 지금 구석에다가 몰아놔서 잘 잡았고, 예.
오, 근데 드론이 언제 이렇게 또 이 바글바글 할 정도로 뽑혔나요?
예, 여기는 hatchery가 워낙 많은 지역이었기 때문에 자, 리버가 이번에 떨어진 리버가 추가적으로 지금은 예, 큰 피해를 입히지는 못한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상군을 어느 정도 이제 섞어가지고 싸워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것 같고요.
네.
김윤환 선수가 본진 안쪽에서 생산 건물이 다 터지면서 지금은 좀 병력 생산에 좀 차질이 생겼습니다만은 조금 전에 떨어진 드랍 자체를 잘 막으면서 드론은 워낙 지금은 많은 상황이라 병력을 이제부터는 양산할 수 있는 상황은 됐습니다.
예, 정윤종 선수는 그 상대방이 또 주력이 히드라니까요. 아, photon cannon과 리버 활용해주면서 추가 확장까지도 최소 하나는 지금 더 가져가놔야 됩니다. 역전당하려면은 이게 본진 앞마당 자원 떨어졌을 때 그때뿐이거든요.
네. 아무나 쪽으로 병력 배치 해놓고 있는 상황이군요. 여러 차례 견제 들어갔습니다. 확실하게 확장기지를 깨진 못했어요.
네, 생산 건물은 일단은 좀 깼었고 또 이동하던 예, 이런 그 뭐 corsair가 지금 또 잡힌 것 같고요.
예, 아무래도 정찰용으로 하나 정도 좀 던져봤던 유닛이 아닌가도 싶습니다.
네,
시간벌이용으로 지금 lurker 소수 뽑아놨는데 일단 observer를 뭐 대량으로 세기.
네, observer가 3기고 dragoon reaver 체제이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corsair 숫자 잔뜩 그 떨구고 난 이후에 뭔가 mutalisk를 중간에 한번 섞어서 상대방의 그 뭐 병력들을 잡아내는 이런 어떤 상성 대결 아니면 히드라로 맞상대하기에는 조금 이제 조합이 더 까다로워졌거든요.
예,
네.
이게 lair 단계의 유닛 조합인 히드라 lurker라서 dragoon reaver 조합을 이론적으로는 이길 수가 없어요.
네.
네.
자, 이쪽 내려오는 병력.
그래서 양으로 지금은 예, 계속 바꿔주면서 상대방의 병력을 좀 잡아주는 이런 방법밖에는 없는 이런 그 상황인데요.
네. 위로 올라가는 이 리버 부대를 막아낼 수 있을 것인지 병력 숫자가 꽤 되거든요.
네. 네.
자, 이 화력을
dragoon과 리버.
예, 리버를 점사를 하는데 셔틀이
지키고 있어요.
아,
안 돼요.
백업해주고 dragoon이 좀 몰매를 때려서 너무 아파요.
예. 앞쪽, 그리고 앞쪽에 맷집들이 워낙 지금은 튼튼합니다. dragoon이 앞에서 예, 받쳐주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리버가 뒤쪽에서 안정적으로 화력을 지금은 보여주고 있고요.
네. 물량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진 상황이고요. 인구수 격차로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이게 히드라 단계의 유닛으로 저 병력을 잡아낸다는 것이 정말 어렵기도 하지만 이게 어떻게든 좀 덮쳐버리면서 리버를 빠르게 정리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미 저 벽 때문에 둘러쌀 수도 없었어요.
네.
네.
시야가, 아, 자, GG.
GG.
체제 ASL 16강 정윤종 선수가 지금 가장 먼저 가네.